지아 양, 우리가 이제 SNS상의 타이틀을 구해볼 차례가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뷰티스타그램 SNS에서 박지아 양에게 어울리는 여러분들이 타이틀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채택되신 분들께 저희가 선물 드리는데요. 1번 야구 여신, 그리고 2번은 미녀 투수.
네.
뭐가 좋을까요?
자, 지금 바로 샵 뷰티스타그램, 샵 박지아로 딱 어울리는 타이틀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이 바로 스타메이커가 되는 시간이겠죠?
네, 우리 정경인 원장님 이렇게 어때요?
나쁘지 않았어.
감회가 남다를 것 같아요.
우선 이제 나이가 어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그 여러 가지 꿈에 도전하는 게 모습이 아름답고요. 아까 말했듯이 또 차근차근 하나씩 그 목표한 거 이뤄 가시면 나중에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뭐 많이 응원해 드릴 거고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우리 박지아 양의 활동 모습은요, 뷰티스타그램 SNS를 통해서 활동 모습을 계속 공개할 예정이니까요.
네.
시청자 여러분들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